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방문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이른바 필승 주걱을 선물한 가운데 일본 내에서는 샤모지는 문제없다는 반응입니다. 일본 국민들은 지난해 종이학 1000마리를 접어 우크라이나에 보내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지난 21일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전격 방문해 정상회담을 갖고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주걱을 선물했습니다. 마쓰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정상회담 후 진행된 이날 정례 기자회견에서 기시다 총리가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히로시마현 이쓰쿠시마에서 제작된 50cm 크기의 주걱과 종이학을 모티브로 만든 램프 등을 선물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선물한 약 50cm 길이의 대형 주걱에는 기시다 총리의 서명과 함께 필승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필승 주걱은 기시다 총리의 선거구가 있는 히로시마의 특산품으로 일본어로 밥을 먹다와 잡다, 체포하다는 말의 읽는 법이 비슷해 승리를 기원하는 상징물로 쓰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등학교 야구, 축구 등 경기에서 히로시마 대표팀이 응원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청일 전쟁과 러일 전쟁 당시에도 일본 병사들은 승리를 빌며 주걱을 이쓰쿠시마에 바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샤모지를 준 것은 이해가 되지 않지만 강하게 비판받을 일인가. 샤모지는 아무래도 괜찮아. 본질에서 눈을 돌리지 마라. 왜 주걱만 화제가 되고 있나? 총리가 전쟁 지역에 가서 회담한 것이 국제적으로도 존재감을 보여준 것이다. 샤모지에 대해서도 평화를 바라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지. 소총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낫다. 샤모지를 선물로 한 것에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 그럼 뭘 줘야 되나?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무기는 전달할 수 없는데 일본은 역사상 유일하게 러시아의 전쟁에서 이긴 나라이며 샤모지는 러일 전쟁의 필승 기원으로 잡혀 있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기뻐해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지난해에는 러시아의 침공으로 막대한 인적, 물적 피해를 입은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기 위해 일본인들이 접은 종이학이 비판의 대상으로 떠오른 바 있습니다. 일본 매체에서 사이타마현의 장애인 취업지원센터 회원들이 종이학을 접어 러시아의 침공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우크라이나인을 응원한다는 것이었으며 4,200만 명의 우크라이나인을 뜻하는 4,200개의 종이학은 25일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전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일본인들은 천마리 학 같은 쓸데없는 짓을 해서 좋은 일을 한 기분이 든다면 부끄러운 일, 받는 쪽에서 기뻐할지 먼저 고민해야 하지만 좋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나의 기분을 더 중요시했다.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보내는 것은 정신 나간 짓, 그럴 여유가 있다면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 우크라이나에 송금해주는 게 낫다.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을 선물해야 한다 등의 비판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